한때 일타 강사로 이름을 떨쳤던 수학 강사 삽자루의 근황이 공개되면서 네티즌들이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인터넷 강의계의 댓글 조작 실태를 처음으로 세상에 알린 삽자루 우형철 씨가 뇌출혈로 쓰러진 뒤 기적처럼 투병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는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우형철 씨는 이천십오 년 이투스의 불법 댓글 조작 의혹을 폭로했습니다. 이 사건은 긴 소송으로 이어지며 결국 우 씨는 이천십구 년 법원으로부터 이투스에 칠십오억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은 바 있는데요. 하지만 우형철 씨는 포기하지 않고 이천십구 년 유월 수능 국어 일타 강사인 박광일 씨의 댓글 조작 정황을 추가로 폭로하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간 박 씨가 댓글 조작 업체를 만들어 국내외에서 불법적인 여론 조작을 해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브이피엔으로 아이피를 대량 생성하고 수백 개의 아이디를 만들어 여러 커뮤니티 등지에서 경쟁 강사들을 비방하거나 본인을 찬양하는 댓글을 작성하도록 지시했다는데요. 이러한 내용이 밝혀지자 박 씨는 공식적으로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후 그는 인강 업체들로부터 고소를 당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업무방해 및 명예훼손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하지만 댓글 조작 공론화를 이끌어낸 우 씨는 이투스와의 소송 패소로 거액의 배상금을 물어야 했고 이천이십 년 삼월엔 뇌출혈로 쓰러져 이중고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우 씨 측은 최근 노컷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진행하던 사업을 거의 모두 접고 기존에 살던 집도 정리했다고 전했는데요. 그는 우 씨가 계속되는 소송과 여러 가지 이유로 스트레스가 극에 달한 상태로 자택에서 갑자기 쓰러졌다며 뇌출혈로 쓰러졌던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당시 우 씨는 혼수 상태로 응급실로 옮겨진 뒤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으며 힘겨운 투병 생활을 했다는데요. 뇌출혈 후유증으로 신체의 절반이 마비되었으나 다행히 기적적으로 건강을 회복해 최근에는 일어나 발을 떼기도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재활에 전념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우 씨의 아내인 임 씨는 최근 일요뉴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세간의 생각과 달리 스트레스보다는 믿었던 회사 대표에게 당한 배신 때문에 쓰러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우 씨는 제자들을 향해 나를 잊고 각자의 인생을 영리하고 행복하게 살아라 라면서 나처럼 살지 마라고 전언했습니다. 이러한 사정이 전해지자 그의 제자들과 네티즌들은
꼭 회복되셨으면 좋겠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누구보다 강해 보이던 사람이었고 절대 사람들 앞에서 약한 모습 보이는 일 없던 분이셨는데 안타깝다.
자루형 후원 계좌 열어줘. 보답은 해야지.
정의가 뭔지 참 안타깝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